안녕하세요. 학습플래너 석훈쌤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취업시장의 트렌드는 조금씩 바뀌고 있지만 보건계열처럼 안정적이고 전문성이 요구되는 직종에 대한 인기는 앞으로 꾸준히 높아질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간호사가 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간호사가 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간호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에 입학한 다음 학교를 다니며 국가고시를 합격한 다음 면허증을 받아야만 하죠. 하지만 간호학과는 인기가 많은 학과이기 때문에 수시나 정시에서 항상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 그 때문에 입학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직장을 다니면서 진로를 고민 중이신 분들 또는 뒤늦게 간호사라는 꿈을 가지게 되신 분들을 위해서 간호학과에 입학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전형 방법, 편입학 전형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때마침 올해 정부에도 간호인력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편입학 제도를 개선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바로 간호학과 편입 집중 과정 시범사업인데요. 기존처럼 간호학과 편입 이후 3년 동안 학교를 다니는 방식이 아닌 2년 과정으로 단축해서 졸업할 수 있도록 관련 정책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편입학 인원도 확대하고 있고 이렇게 증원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간호학과 편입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지금이 가장 준비하기 적절한 시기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간호학과 편입의 전형 방식부터 지원 자격, 준비 방법에 대해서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호학과 편입의 전형 방식에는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편입의 지원 자격은 기본적으로 2년이라는 기간이 소요되고 학사 편입에 비해 짧은 준비 기간이지만 보다 높은 경쟁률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학사 편입의 지원 자격은 4년제 학위가 있어야지만 지원이 가능하고 일반 편입에 비해 긴 준비기간, 보다 낮은 경쟁률이 특징인데요. 일반 편입이 됐든 학사 편입이 됐든 결과적으로 간호학과 3학년으로 편입학을 하는 건 동일하고 대부분의 학교에서 학부 시절 성적이나 편입영어나 공인영어 성적, 그리고 면접 점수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께서 하시는 질문은 그럼 일반 편입이 좋을까요? 학사 편입이 유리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걸 판단하기 전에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동일계와 비동일계의 전공 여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동일계는 말 그대로 간호학과로 대학을 다녔던 학생을 뜻하고 비동일계는 간호학과가 아닌 다른 전공을 했던 사람을 뜻합니다. 제가 대략 한 2, 3년 전쯤에 촬영했던 영상에는 간호학과 편입을 준비할 때 비동일계는 일반 편입 지원이 불가능하고 무조건 학사 편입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최근엔 비동일계도 일반 편입 지원 가능한 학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2년제 학위만으로도 일반 편입 지원이 가능한 학교가 많아졌는데요. 다만 아직 모든 학교가 비동일계 일반 편입 지원을 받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편입을 희망하시는 대학교 편입학 모집 요강을 꼭 먼저 확인하시고 자신이 어떤 방법으로 준비했을 때 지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전형으로 지원을 했을 때 유리한지 꼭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편입을 준비하려면 2년제든 4년제든 학위가 필요하겠죠. 고등학교까지만 졸업하신 분, 대학을 중퇴하신 분, 혹은 대학을 졸업했지만 성적이 낮아서 지원을 해도 합격할 가능성이 낮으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학위를 취득해서 편입에 지원해 주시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는 수업, 자격증, 전적대 학점 같은 다양한 방식으로 학점을 모아서 정해진 학점을 채우면 일반 2년제 또는 4년제 대학과 동등한 효력을 가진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일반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2년제 전문학사 학위 80학점을 채워주시면 되고, 학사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4년제 학사 학위 총 140학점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학점을 채워주시면 학점은행제상으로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고, 이처럼 학점은행제는 일반 대학처럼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이기 때문에 학위 취득까지 전문학사는 1년, 학사 학위는 2년 정도 만에 학위 취득이 가능해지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하고 있는 이유는 모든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돼서 시공간의 제약도 없고, 학점 관리가 수월해 정규대학보다 성적도 잘 나오는 편이고, 대학을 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남는 시간에 편입 영어나 실전 준비도 병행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활용해서 간호학과에 편입학에 지원하고 있는 거죠. 학위 취득까지 걸리는 기간은 여러분의 최종 학력이나 보유 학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저에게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직접 확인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영상에서는 정부가 간호인력 확충을 위해 편입학 정책을 확대하고 있다는 흐름과 함께 편입 자격을 갖추는 현실적인 방법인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커리큘럼 구성, 수업을 듣는 방법 같은 경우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핵심 위주로만 정리해드렸고, 간호학과 편입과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학점은행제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이라면 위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친구 추가하셔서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1대1로 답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